손편지 두 통을 받았어요. 어떻게 이상하게.
그러니까.
하나는 부산에서 우리 스펀지 맘이 와서 19살짜리의 편지인데,
스펀지밥 혜성님. 나 이건 못 읽었다.
네가 읽어봐봐.
이제 읽어드릴게요. 이니 선생님께, 선생님 안녕하세요. 입니다. 저번에 갔을 때 무엇보다 아낌없는 사랑과 베품이 사람한테 상처를 많이 받아 아픈 상태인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인터넷상에서 알게 된 인연이 이렇게 좋은 관계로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도 못했는데 정말 필연인 것 같기도 하고 저도 꼭 잘 돼서 남한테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선생님이 정말 대단하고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인생을 배우고 다시 한번 제 마음을 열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런 작고 초라한 편지밖에 드릴 수 없지만 5년만 기다려주세요. 그땐 제가 선생님을 부산으로 모실게요. 히히. 올림. 어머 어떻게 내가 눈물이 날라 그래 갑자기.
맞아요. 그러니까, <laughs>
난 너무 미안하다 갑자기. 나 인스타 아이디가 혜성이라서 맨날 혜성이라고 그래.
우리 눈물 나?
어머 이거 눈물 난다.
그래, 애기가.
어제 이거 주고 간 거야. 나 어떡하니?
와가지고. 이런 걸로 어떤 뭉클하고 보람을 느끼더라고요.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그냥 난 어떤 마음일 뿐인데 그 마음과 마음이 전달이 돼서 이게 뭉클하게 손편지도 받고 너무 놀랬어 이게.
참 그러게. 아우 나 이거 처음 읽었네.
19살짜리가 얼마나 고민이 많겠어. 사실은 어떤 학업보다도 어떤 헤어 쪽으로 일을 시작해서 그러니까 더 불안하지 아이가.
그렇죠. 일로 먼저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고민뿐만 아니라 잘하고 있는 건가?
그렇지. 이게 누구보다도 열심히 달려왔고 누구보다 성실히 일했고 누구보다도 열정적으로 해서 누구보다도 빨리는 가는데 그 나이에 대한 갭이 있기 때문에 조금 애기가 막 불안하고 그러는데 좀 뭉클했어 이게.
자기에 대한 아우
스폰지밥에게 19살 스폰지맘?
밥
스폰지밥에게 여러분 잘한다 잘한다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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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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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늘 네가 한 번 더 한다.
왜냐면 어제 왔잖아. 어제 와서 일찍 왔어요.
응.
이른 시간에.
그러니까, 응, 응, 응,
낮에 저녁에 이제 예약을 하고 왔더라고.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서 지난번에 왔을 때 저기 갤러리아 백화점을 안 가봤대.
응,
가고 싶었는데. 그래갖고 아 잠깐 나갔다 올까 해서 다른 친구 한 명이랑 로데오 쪽으로 내려가서 싹 보다가 저기도 막 보고 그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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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가 옛날에 카페 골목이야.
어,
여기가 옛날에 막 있었고 남자 셋 여자 셋 나올 때 막 오렌지족 막 이런 게 다 여기야 이랬더니 그건 몰라요.
어. <laughs>
그러게 남자 셋 여자 셋 왜 모르지? 형 저 2002년생이에요.
닭갈비집 되게 오래된 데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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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연예인들 많이 가는데 가갖고 먹고 나와서 요즘 뭐 인기 많다는 빵집 갔다가 갤러리 백화점을 갔다가.
응, 응.
들어가자마자 내가 부산에 있는 센텀이 훨씬 크지?
응,
여기 유명한 건 명품을 일찍 들여놓은 것밖에 없어.
어, 어, 어,
별거 없어. 이러고 갔더니 진짜 볼 게 별거 없네. 왜 사람들이 갤러리야 갤러리 하는지 모르겠네.
어, 어, 어,
그래. 원래 오래되면 장땡이야. <laughs> 나와서 아이스크림 들고 이제 한강으로 넘어갔어.
응, 응.
갔는데 거기까지 딱 500m만 더 걸으면 되는데 4명 다 땀에 쩔어갖고 얘 날씨가 왜 이렇게 덥니? 아우 정말 돌아버리겠다 이러는데 옆에서 또 자전거 탄 아저씨가 밤이면 밤마다 님마다 라디오 틀어놓고 막 아, 막 옆에서 또 어떤 자전거는 가면서 쌩쌩 달리는데 오디오를 또 이만한 걸 달아.
어, <laughs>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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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이라우, 응,
인연이라고 하고 그걸 보다 얘 정신없는데 <laughs> 그냥 나갈까 했더니 갑자기 나가요.
응, 응.
<laughs> 너무 더워서 못 걷겠다고 해갖고 걸어서
한강보다는 해운대가 낫지, 부산이니까. 어, 아, 응,
근데 한강 이제 처음 와봤대. 근데 거기서도 언제 자기가 서울 또 놀러와서 여유롭게 한강을 걸을지 모르겠다고 너무 고맙다 그러고 나서 요 위에 또 요즘 사람들 많이 간다는 데 가서 빙수 먹고 딱 다시 가기로 왔어요.
응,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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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거 읽는데 갑자기 어제 막 떠들면서 막 물어보잖아. 궁금한 거.
어, 그렇지.
갤러리안 왜 유명해요, 형?
애기니까.
여기는 뭐 어때요? 이런 그 청담동에 있는 그 헤어샵은 어디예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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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거기 사람이 많아요? 어디가 제일 잘 돼요? 서울 사람들은 어디로 가요? 막 그런 얘기 하는데 그 생각이 갑자기 편지인데 나갔고 갑자기 뭉클했네.
응, 응. 그러네. 다음 편지도 뭉클한 편지 읽어드릴게요. 글씨체가 나하고 비슷해.
참 편지들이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마음이 다 고와서 그런지 글씨들이 다 이뻐요.
예, 응, 응, 응. 대구에서 설탕 요정님이 보내드려서 지금 계시나?
계셔요 여기.
음,
방울방울 누나 그 중간에 들어왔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박인 선생님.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구독자 설탕요정입니다. 초등학교 6학년 딸이 하나 있고 싱글맘입니다. 편지라는 걸 정말 오랜만에 쓰게 된 것 같아요. 이니 언니도 편지 받으신 지 오래되셨죠? 처음 청담동 엑스보이즈를 알게 된 건 작년 늦가을쯤 이직을 위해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코로나가 터져 생각지도 않게 백수 생활을 몇 달째 하던 중 밀린 월세와 각종 세금들이 제 목을 조이고 한 통의 바위덩어리가 가슴을 짓누르는 것 같은 벼랑 끝에 서 있을 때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2020년 토끼띠 초대박 운세는 몇 월일까 라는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영상이 켜지자마자 엄마야 이분 뭐죠? 이런 생각하면서 보는데 46세 토끼띠 음력 6월생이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에 46세 토끼띠 6월생이 뭐 한둘인가? 끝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터널 속에 갇힌 듯 희망이 보이지 않는 내게도 좋은 일이 있을까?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그런데 박인 선생님께서 의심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뒤로 숨이 쉬어지지 않을 때마다 부정적인 생각에 머리가 터질 때마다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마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그러면서 청담동 X-boys 영상을 보게 되었고 저에게 유일하게 웃을 수 있는 네가 읽어라 이거. <laughs>
왜 이래, 우리 시작하고 <laughs> 오늘 진짜 무슨 날인가 봐. 영상을 보게 되었고 저에겐 유일하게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되어 주었습니다. 영상 속 순간 찰나에도 느낄 수 있는 이니 언니의 진정한 따뜻함을 진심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완전 사랑하게 되었죠. 박인 선생님께서 대구 갓바위랑 부산 용궁사에서 기도드리는 영상을 4월 26일 밤에 보았습니다. 보면서 저도 같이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제발 일하게 해주세요 라고. 그리고 그 다음날 면접을 보게 되었고 바로 출근하자는 말을 들었습니다. 후로 3일 뒤 먼저 입사 지원을 했던 곳에서도 합격 연락을 받았습니다. 박인 선생님 감사합니다를 얼마나 외쳤는지 모릅니다. 비록 입맛에 맞는 직장은 둘 다 아니었지만 지금 간절히 돈을 벌어야 하는 상황에서 그 어떤 것보다 초대박 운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박인 선생님을 너무너무 보고 싶었지만 서울까지 갈 경비가 없었습니다. 너무 눈물이 났었습니다. 편지를 쓰고 있는 지금도 그 생각에 눈물이 나요. 어떻게 저 지금 근무 중인데 저는 병원 병동에서 3교대 근무를 하고 있고 오늘은 일요일이지만 이브닝 근무 중이에요. 일요일은 원래 좀 조용한 편이라 이렇게 편지를 쓸 시간이 된답니다. 이제 일도 시작했으니 조만간 꼭 찾아뵐게요. 아, 한 20년 만에 한양 한번 가보겠네요. 두려워요. 길 잃어버릴까봐. 박인 선생님 찾아뵙기 전이라도 안부 연락드리며 지내고 싶습니다. 이 편지 받으시고 설탕이에게 문자라도 한 통 주실 수 있을까요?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제 더위가 찾아올 거래요. 건강 잘 챙기시면서 행복하게 지내세요. 곧 찾아뵐게요. 설탕 요정 올림.
아우, 저 너무나 뭉클했어요, 진짜.
이거는 저도 참
어떻게 다른 사람들한테는 어떤 아주 작은 고민이고 아주 작은 것들이지만 우리 설탕유정한테는 대단한 거였다는 거. 사람의 어떤 그 현실에서의 그랬을 때 약간 너무 앞으로 이 편지를 읽으면서 스펀지마 편지나 설탕요정 편지를 읽으면서 야 진짜 수미야 우리 진짜 겸손해지자. 더 겸손해지고 더 겸손해지고 이 마음 하나를 진짜 가슴에 저금하면서 정말로 정말 누구들에게 아니면 그들에게 저들에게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용기가 주는 그런 게 돼보자고. 이게 되새김질할 수 있는 어떤 혹시나 우리가 건방져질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잖아.
맞아.
어떤 상황에 따라서도 그렇게 보일 수도 있고 그럴 때마다 이런 손편지로 이 마음을 받은 걸 가슴에 꽉 저금을 해가지고 잊지 않도록 여러분들과 같이 내 생이 끝날 때까지 동행을 같이 하겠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네.
아, 정말로.
저는 이번 주 지난주가 이상하게 계절이 바뀌어서 그런가 이런 감성이 맞는 것 같아.
뭔가?
그죠?
가을에나 돼야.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도
왜 이러는 거야? 근데 <laughs> 여름인데.
누구한테 어떤 전하고 싶은 말들이 있다던가 하는데 요즘은 이런 톡보다도 이런 손편지로 한번 서로가 사랑에 대한 마음이나 아니면 용서에 대한 마음이나 서운한 마음이나 아니면 기다리는 마음이나 한번 전하는 게 어떨지.
맞아.
가을에 편지를 쓰라는 게 아니라 청포도 익어가는 6월에 편지를 한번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요즘에 계속 제가 이 편지도 읽고 하면서 아, 변하지 말자, 변하지 말자. 그래서 이사 가면 그 가훈처럼 걸어놓을게요.
그래.
왜냐면 이런 가훈이 낫더라고요. 요즘 저희 집 가훈이
뭐 가만사성마.
서로 사랑하자.
<laughs>
옌병. 과학적으로 사랑은 600 며칠인데 가훈이 서로 사랑하자. 지금 다 찢어져 살아요. <laughs> 그래서 변하면 뒤진다! <laughs> 딱 써놓게.
그렇지. 예. 여러분 우리 6학년 딸내미 공주와 힘들어도 으쌰으쌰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설탕 요정에게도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시작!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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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설탕 요정님이 너무 감사합니다. 박인 선생님, 병건씨, x-boys 가족분들 또 눈물 나요.
네, 예, 화이팅.
맞아. 편지는 쓴 사람도 그 감정이 다시 생각나니까 그 쓸 때.
이게 톡은 지울 수 있지만 편지는 지울 수가 없잖아, 이게.
맞아요.
그리고 톡은 저장할 수 있지만 이건 뭐야? 간직할 수 있자.
간직할 수 있지.
간직할 수 있잖아, 이게. 여러분들의 사연, 편지 많이 기다릴게요.
아, 나중에 우리 편지 특집 한번 해요.
진짜로. 아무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저희 집에 요만한 빨간 상자가 있어. 여태까지 받은 모든 편지 다 났어.
나도 지금도 그 받은 편지는 다 있어.
다 났어.
예. 나는 근데 편지를 뭐 연애 편지나 이런 걸 받아본 적은 없어. 연애 편지를 내가 대필로 다 써줬지. 연애 편지를 또 짝사랑하고 있으면 내가 쓰면 바로 콜이었어 다. 그때만 해도 구라빨이나 문장력이 좋아가지고 글씨체도 이뻐 내가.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부터 쓰기 시작했어. 그러면 사연 들어. 어떻게 그러면 어디서 만났는데 만화방에서 만났는데 걔가 옆에 그래 아는 것처럼 내가 쓰잖아. 옆에 있었는데 머리가 길었고 무슨 옷을 입었고 만화책은 무엇을 받고 정보를 싹 하다면 내가 다 써줬어. 연애편지는 다 써주고 반성문을 하여간 씹어지게 썼다 진짜 중학교 때부터.
아, 그건 나는,
나는 반성문은 진짜 너무 많이 썼어 진짜.
말하고 싶지가 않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 첫 줄에 딱. 저는 반성합니다.
아우, 우리 때는 그러지 않았어.
응, 응, 응,
우리 때는 저희 또래분들 계시죠.
응, 응.
손성란님도 있고. 저희 때는 반복이었어요.
뭐가?
수업 중에 떠들지 않겠습니다.
응.
200번 써라 막 이렇게 하다가 중간에 한 20번, 40번, 60번까지는 써.
아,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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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막 넘어가기 시작하면 내가 입이 달렸는데 왜 떠들지 말아야 되지?
<laughs>
아니, 아무리 수업 중이라 그래도 아니 내가 입이 참 난 입이 달렸는데 왜 내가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되지?
응,
차라리 이럴 거면 막 하다가 이제 실수를 쓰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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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수업 시간에 소곤소곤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 치우게.
응, 응, 응.
수업 시간에 떠들지 않겠습니다. 그런다고 안 떠드냐고.
이게 너는 반성문인데도 너는 굉장히 착한 반성문이야. 나는 너무 셌어 막.
아,
아우 나 진짜 못된 짓 나쁜 짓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생각하면. 그게. 그러면서도 결국은 또 사람도 대화하고 그러는가 봐.
그렇지.
이게 어렸을 때 조금 그러더라도 너무 커서 못 달래, 너 못 될래 막 이러면은, 아니, 특히 어떤 아이들, 저번 때도 말한 것 같지만 어떤 아이들한테 너는 커서 못 될래.
<laughs>
거기에다 플러스 우리 집안에 너 같은 자식 없어.
없어.
이런 것들 왜 쳐웃어 이년아. 뭔데?
방울방울 누나가 아우 나는 심할수를 미친 듯이 썼네.
뭐라고.
<laughs>
옛날에 이네 때 있어. 우리 때는 펜팔이라고 있었어.
펜팔?
펜팔이라고 그 이런 주간지 있잖아. 썬데시 이런 주간지 아니란 세컨 브랜드에 뒤에 있어.
아, 뒤에 연락하라고.
되게 군인들 이런 사람들이 펜팔 많이 하잖아.
아, 난 몰라 잘.
여자들이랑. 그래갖고 얼굴을 못 보잖아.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한 장은 그 막 그 풍경을 이야기하잖아.
응.
왜 우리는 지나가는 제철을 아쉬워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철을 만끽하지 못하고 이 봄을 보내면서 또 다른 여름을 지내면서 아, 그쪽도 굉장히 뭐 네 말대로 영기 씨면 영기 씨도 굉장히 뜨거운 태양빛에 땡볕에서 지금도 땀을 펄펄 흘리면서 군가를 부르고 있겠죠. <laughs> 저도 그 생각을 하면서 저도 씩씩하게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영기 씨의 한 발짝, 나의 한 발짝 그러면서 히트야 진짜.
아, 그 옛날엔 편지를 다 그렇게 썼잖아.
근데 그런 편지들이 지금 생각하면 유치한 것 같지만 그게 드라마로 따지면 어떤 노크가 된 거야.
굉장히 그러니까 노래 가사도 그죠.
그때만 그렇지.
우리 저거 뭐야, 백지영 씨 노래 보죠? 우리 이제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우리 서로
우리 있어도 사랑 안에 아 잊지 말아요.
아니 <laughs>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는데 갑자기 우리 다시 사랑을 하네요.
<laughs> 아 잊지 말아요.
잊지 말아요. <laughs> 사랑하네가 왜 나와?
말아요. 말아요. 이제 다시.
아우 웃겨. 사랑하네. 아 진짜.
그래서 하여간 편지는 좋은 것 같아요. 예. 저장이 아니라 간직하고 싶고 가슴으로 울림이 있어서 뭉클하고 그래서 저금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의 편지 또 기다려볼게요.
편지에 대한 내용 재밌다.
오늘 내일 청담동 xboys 구독.
듣고 싶다면 궁금하다면 청담동 xboys 구독.
아, 이상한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 청담동 xboys 구독.
아 특별하고 대단하고 세상을 바꾼다. 청담동 xboys 구독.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몇 명 들어온 거야?